한국이 아시안컵에서 최강이라는 평가에 대해 일본 네티즌들이 공감할 수 없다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글로벌 매체 유로스포츠는 2023 아시아 축구연맹 AFC 아시안컵에서의 베스트 11을 예측했습니다. 이 명단에는 일본 선수 5명, 한국 선수 4명, 호주 선수 1명, 이란 선수 1명이 포함되었습니다. 한국의 대표 선수로는 손흥민, 토트넘, 김민재, 바이에른 뮌헨, 이강인, PSG, 김진수, 전북현대가 소개되었습니다. 한편 일본 대표로는 미토마 카오루, 쿠보 다케후사, 엔도 와타루, 토미야스 다케히로, 이타쿠라코가 포함되었고 이란과 호주 대표로는 메흐디 타레미와 매튜 라이언이 각각 선정되었습니다. 유로스포츠는 일본이 가장 강력한 아시안컵 우승 후보로 꼽힌다. 한국, 호주, 이란도 강하지만 일본이 포지션 경쟁력에서 압도적이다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AFC는 한국을 아시안컵 최강팀으로 선정하며 한국은 유럽 최정상 스타 플레이어인 손흥민과 김민재를 보유하고 있어 우승 확률이 가장 높다고 예측했습니다. 이어 일본, 호주, 카타르 등도 우승 후보이지만 한국이 가장 좋은 스쿼드를 보유하고 있어 아시안컵 수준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대해 일본의 니칸 스포츠는 특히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매체는 유로스포츠는 일본이 우승할 것이라 했지만 AFC는 한국을 최강으로 꼽았다고 전하며 논란의 여지를 보도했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해당 기사의 댓글을 통해 일본이 전력면에서 한국보다 더 강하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한 네티즌은 AFC가 한국을 최강으로 꼽는 이유가 뭔지 궁금하다. 항상 언급되는 4명, 손흥민, 김민재, 이강인, 황희찬 외에 주목할 만한 선수가 없다. 사실적으로 전력을 비교해봐도 일본이 확실히 더 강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다른 네티즌은 한국은 공격수 측면에서 우세하다는 의견에는 동의하지만 나머지 윙, 미드필더, 풀백 측면에서는 일본이 분명히 우위에 있다. 사실 센터백도 김민재를 제외하면 일본이 더 강하다며 일본은 현재까지 어떤 대회에서도 구멍이 없는 것 같다고 덧붙였습니다.